반갑습니다. 마태복음 5장 27절에서 32절. 자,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또 일렀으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아멘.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율법을 완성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 과거 구약시대에 또 그 구약시대에 주어졌던 말씀들을 가르쳐왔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그 가르침들을 재해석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오늘 말씀은 십계명 가운데서 일곱 번째 계명인 간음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계명을 가지고 어떻게 예수님께서 재해석해 내시는가 하는 것들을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지난 시간에 그 여섯 번째 계명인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계명을 가지고 해석을 하실 때에 실제적인 행동이 아니더라도 이미 형제에 대해서 분을 품거나 욕을 하거나 하게 되는 경우에도 살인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간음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그 간음하지 말라는 것은 행동이잖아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행동만 하지 않으면은 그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마음으로 이미 간음을 하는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28절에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이미 간음을 했다. 그러니까 마음에 간음을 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지적을 하면서 그것도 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clears throat> 전 세계적으로 그냥 얼핏 여자가 반인데 또 남자도 반이고, 그런 남자가 여자를 보는 게 2분의 1인데 여자를 안 보고 살 수 없잖아요. 그냥 눈만 뜨면 보이는 게 여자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그 여자를 보는 순간에 마음에 간음을 한 것이라고 한다면 모두가 간음을 한 것이 되는데, 어쩌면 이 말씀이 오히려 그래서 뭐 그렇게 마음으로 간음을 한 것이 죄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그렇게 마음으로 간음을 하는 것이나 실제로 간음을 하는 것이나 똑같이 죄니까 뭐 이러나 저러나 마찬가지네 하고는 실제적인 간음하는 행위에 대하여서 오히려 더 마음 편해하는 그러한 사람들도 생겨나곤 있어요. 이 말씀을 보면서 이런 말씀이 전혀 아니죠. 그런 의미로 말씀하신 게 아니라 간음을 행하는 그 행동이 어디에서부터 시작되느냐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눈 뜨고 보니까 아, 이렇게 해서 간음을 하는 것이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이미 마음에서부터 시작을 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하면은 이렇게 사람의 마음에 갖게 되기 쉬운 이 간음하는 것들을 도대체 어떻게 우리가 절제할 수가 있고 이겨낼 수가 있는가라고 하는 부분에 대하여서 예수님께서 방법으로 알려주신 것이 29절 30절의 말씀인데요. 굉장히 무서운 말씀입니다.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눈을 빼고 손을 찍어내라. 성경이 아주 아주 적나라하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과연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 실제로 네 눈이 만약 범죄하면 그 눈을 빼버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인가? 네 손이 범죄하면 손을 잘라내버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인가? 옛날에 실제로 그렇게 하신 분들이 계셔요. 그 초대교회 당시에도 초대교회 그 교부 중에 하나였던 오리겐이라고 하는 사람은 실제로 이렇게 이 말씀 그대로 그냥 실행을 하기도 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제 친구 중에 한 사람도 실제로 이렇게 이 마음으로부터 짓는 이 간음죄에 대하여 견디질 못하고 자기 손가락을 이렇게 진짜로 이렇게 칼로 자르려고 했던 사람도 있어요.
과연 예수님께서 그걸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만약에 그렇게 오른손을 자르면은 왼손이 또 할 텐데, 그럼 왼손 또 자르고, 오른 눈이 보면 빼내가지고 또 왼눈이 또 볼 텐데 왼눈도 빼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이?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겠죠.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하실 때에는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하나는 그 죄를 짓는 자리에 가지 말라, 이런 말입니다. 죄 짓는 자리에 머물러 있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눈을 떠서 여인을 보고 또는 아름다운 여인을 보고 야, 아름답다 라고 하는 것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정을 주셨는데 어찌 그것이 아무런 생각이 안 들면 그거 정신병자 아니겠습니까? 오히려 그 사람이 비정상인이죠. 그런 감정을 갖는 것은 당연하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실 때에는 그러한 죄가 그냥 가만히 처음부터 이렇게 아, 아름답다 하는 것으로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그것이 발전을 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그냥 아름답다 이렇게 여기던 것이 나중에는 음욕을 품어요. 이미 마음에 내가 저 여인을 한번 안아봤으면 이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여자를 본단 말입니다. 그렇게 보는 것이 마음의 간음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주 그 성적으로 문란한 그런 그 TV 프로그램들이 있잖아요. 뭐 비디오라든가 그런 것들을 내가 이렇게 보고 있어요. 계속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러면서 내 마음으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아, 나는 원래 보고 싶지 않았는데 내 눈이 나도 모르게 그냥 그만 봐버렸다 라고 하는 거예요. 나는 그러고 싶지 않은데 눈이 봐버렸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눈을 빼버리라는 것입니까? 내 눈이 봐버렸다, 내 손이 그렇게 해버렸다 라고 하는 것은 이미 그 눈으로 하여금 보도록 어디가? 뇌에서 지령을 내린 거죠. 내 마음에서 이미 음욕을 품었단 말입니다. 음욕을 품었기 때문에 그것이 지령을 내려서 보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여러분, 적어도 어거스틴이 말한 것처럼 새가 내 머리 위로 돌아다니는 것을 쫓아내지는 못할지언정 내 머리에 둥지 트고 앉게 하지 않을 수는 있지 않습니까? 그런 비디오 보려고 이렇게 할 때에 적어도 내 마음으로부터 그 자리 내가 피하겠다, 안 보겠다 라고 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안 보면 안 되게 돼 있어요, 계속? 그렇지 않잖아요. 내 마음을 잘 정결하게 다듬으면 그러한 유혹의 자리에 있을 때 그 자리를 떠나는 것입니다. 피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 자리로부터 떠나는 것, 그것이 곧 내 오른눈을 빼버리라, 내 오른손을 찍어내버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 마음에 있는 죄, 그 음욕을 품은 죄 자체가 완전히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적어도 내 마음속에 언제든지 이렇게 불만 붙이면 확 불이 붙을 수 있는 그 무엇을 적어도 억제할 수는 있죠. 그 자리를 피하면 억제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 자리에 계속 있으면 안 그래도 이 마음의 이 본성이 계속하여 그런 것에 대한 추구함이 타락한 인간으로 인하여서 주어져 있는데 거기다 그 자리에 앉아 있으면 불을 붙이는 거죠. 그러니까 적어도 죄를 억제하는 차원에서 그 자리를 떠나라, 피하라, 머물러 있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으로 이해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 두 번째로는 눈을 빼버려라, 손을 찍어버려라 라고 하는 것은 그러한 죄를 짓는 것에 대한 마음의 애통함을 가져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애통함을 가져라. 이 오른 눈 오른손을 굳이 말씀하신 이유가 있어요. 그 유대인들은 오른이라고 하는 이 오른쪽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권위를 나타내고 가장 중요한 부분을 나타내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도행전에 보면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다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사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권능을 나타내는 것이고 중요함을 나타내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사, 오른쪽이라고 하는 것이 항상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오른 눈을 빼버려라, 오른손을 찍으라라고 하는 것은 죄를 짓는 데 있어서 아무리 내가 이것이 중요한 것이다 라고 여긴다 할지라도 그것이 죄 짓는 데 소용이 되어지는 것이라고 한다면, 죄 짓는 데에 사용이 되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을 잘라내 버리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중요하다고 해도 그것을 잘라내 버리라는 거예요. 그만큼 마음의 애통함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왜 이 죄의 자리에 있는가, 내가 왜 이 죄를 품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한 애통함을 가질 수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욥은 그것을 어떻게 표현을 하고 있느냐 하면, 또 찾아야 되는데 우리 권사님들은 그냥 쭉 들으셔요. 들으시면 됩니다. 빨리 좀 찾아보십시오. 욥기서 31장 1절. 큰 소리로 읽으시면 다 잘 들으실 수 있습니다. 욥기서 31장 1절 찾으셨으면 시작.
예, 내가 내 눈과 뭘 했다고요? 약속을 했다. 언약을 맺었다라는 거예요. 어찌 내가 처녀를 주목하랴? 내 눈과 약속을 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욥이. 마음에 애통한다라고 하는 것, 죄 짓는 것에 대해 애통하고 어떻게든지 죄를 짓지 아니하려고 몸부림을 치는 그것을 가리켜 욥은 내 눈과 언약을 맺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9장 27절에서 날마다 내 몸을 쳐 복종함은 내가 복음을 전하는 후에 오히려 내가 넘어질까 두려워함이니라. 자기 자신을 쳐 복종한다, 이 복종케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이 7계명과 관련하여 볼 때에 이러한 범죄하기 쉬운 그러한 자리에 있을 때마다 내 가슴을 치는 것입니다. 애통하는 거예요. 그래서 넘어지지 아니하도록 자기를 지켜낸다. 이것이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죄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이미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형성하여서 그것을 행동으로 옮겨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러한 부분에서 죄를 마음에 이렇게 품고 있으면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행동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음에 음욕을 품고 있으면 그것을 행하는 자리에 있어요. 그것을 한번 해보십시오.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행동을 하다 보면은 자기도 모르게 습관이 돼요. 이제 못 빠져나갈 것만 같아요. 그런 습관성이 되어버립니다. 그렇게 습관이 되고 나면 그 추악한 모습이 자신의 인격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아주 그 흉악한, 흉측한 죄를 그냥 몸에 담고 자기 자신이 그렇게 드러난단 말이에요. 인격으로 드러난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행동하는 것에서부터 계명을 지킬 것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그 행동을 시작해 하는 뿌리, 원천, 마음에서부터 이미 다스릴 수 있어야 된다 말씀하는 거예요. 이 마음을 다스려야 된다. 그래서 가슴을 치라는 거예요. 애통하라는 거예요. 죄된 생각이 들면 그것에 대하여 가슴을 찢어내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너무나 노출이 심한 이 시대에 언제 어느 때라도 내가 원치 않아도 쉽게 보아지는 이와 같은 성적인 문란한 시대에서 우리가 나 자신을 지키지 아니하면 결코 이겨내지 못합니다. 마음에서부터 이미 지면 그 다음은 볼 것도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을 잘 지키기 위해서 일단은 그러한 죄된 자리를 떠나는 의지를 가지시고, 뿐만 아니라 그런 마음이 들 때조차도 이 마음을 계속 쳐부수는, 애통해하는 그러한 심령으로 자신을 죄에서부터 깨끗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것이 이제 간음하지 말라라고 주신 그 계명의 정신이에요. 유대인들은 행동뿐이었지만 예수님은 그 계명의 정신은 이것이다라고 해서 마음을 지키는 것을 말씀하셨는데, 그렇다고 하면 그 다음으로 이 간음하지 말라는 계명을 주신 목적은 무엇일까? 그냥 단순히 마음을 깨끗이 해라, 정결케 해라 라고 하는 것을 목적하여서 이 말씀을 하셨을 리는 만무하겠죠. 그건 그냥 뭐 이렇게 마음을 깨끗이 하라 하면 되잖아요. 그 팔복에도 나와 있죠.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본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냥 마음이 청결하도록 그렇게 권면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간음하지 말라는 계명을 굳이 들어서 말씀하시는 것은 단순히 마음의 정결을 목적하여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간음하지 말라는 말이 나오게 된 이유가 뭐겠습니까? 가정이 있는데 그 가정을 파괴하는 것으로서 간음이 작용하기 때문에 간음하지 말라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결국 이 계명은 가정, 즉 결혼의 존엄성을 나타내기 위해서 결혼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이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간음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결혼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만큼 중요한 것인가라고 하는 것은 아직 결혼을 하지 않으신 청년들이 되었든지 이미 결혼하신 장년이 되었든지 오늘 깊이 말씀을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성욕이라고 하는 것, 남자가 여자에 대해서든지 여자가 남자에 대해서든지 이 성욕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신 가장 아름다운 감정 중에 하나입니다. 먹을 것이 있으면 먹고 싶잖아요. 식욕이라 그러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성을 만드셨을 때는 성에 대한 욕구도 함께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욕이라고 하는 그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니에요. 그것을 어떻게 쓰느냐라고 하는 것 때문에 잘못 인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결혼이라고 하는 제도 안에서 남자와 여자가 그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성적인 욕구를 서로 충족할 수 있도록 충분한 통로를 마련해 놓으신 것입니다.
그 안에서 자유할 수 있도록 울타리를 쳐 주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울타리를 벗어나게 될 때 그 성욕을 가리켜 간음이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간음하지 말라는 계명을 주신 것이죠. 그 결혼 제도를 지켜내시기 위해서. 결혼은 사람이 만든 거 아니잖아요. 결혼 제도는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주신 가장 고귀한 제도 가운데 하나 아닙니까? 가정과 교회. 그렇다고 볼 때 이 결혼 제도를 온전하게 지켜내기 위한 것으로서 하나님께서는 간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죠. 만약에 간음을 하게 되면, 그 결혼 안에서 간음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결혼이 깨지죠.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이 되는 것뿐만 아니라 한 몸이라는 그 자체가 하나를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몸과 몸이 결합하게 되면서 영도 함께 결합하고 하나 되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 결혼이거든요. 근데 이 결혼에서 간음을 하게 되면 그 하나됨을 파괴하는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31절 32절을 보게 되면은 모세가 너희에게 이혼 증서를 써주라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지만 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음행한 연고 외에 이렇게 말하죠. 부부가 이혼할 수 있는 사유가 있다면 그것은 누군가 한 사람이 음행을 하였을 경우에, 간음을 하였을 경우에만 이혼이 가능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 이야기는 거꾸로 이야기하면 그만큼 간음하는 것은 가정을 파괴하는 것으로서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중요한 것이다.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됨이니까 그것을 해치는 어떠한 행위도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이것이 예수님께서 음행을 하면 부부간에 둘 중에 누군가 한 사람이 간음을 하면 무조건 반드시 이혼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아니에요. 이혼 사유가 된다는 것이죠. 이혼 사유가 된다. 그 이야기는 만약에 그러한 범죄를 한 누군가 한 사람이 진심으로 회개를 할 경우에는 그 회개를 받아줄 수도 회개한 그 행위를 받아줄 수도 있다는, 용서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다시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에요. 물론 그것은 그 사람에게 이제 달려 있는 것이겠죠. 중요한 건 지금 이제 그런 부분은 아니고 지금 이렇게 그 결혼의 존엄성을 알려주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간음하지 말라는 계명을 주셨다라고 할 때에, 그렇다고 하면 예수님이 지금 새롭게 재해석해내고 있는 간음하지 말라는 의미의 그 정신, 행위뿐만이 아니라 마음에서 간음한 것도 이미 간음이다 라고 할 때, 그렇다고 하면 이 말씀 한번 적용을 해보십시오. 우리의 가정에, 부부간에 비록 행위적으로 간음한 행위가 없어요. 그렇다 할지라도 마음이 내 배우자에게서 떠나 행위는 없다 할지라도 다른 여자, 다른 남자를 마음에 품고 마음에 두고 사모하고 한다면 부부 생활은 하고 있다 할지라도 이미 거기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 간음한 죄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됨을 파괴했다는 것입니다. 행동은 없어요. 사회적인 법적인 제재를 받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미 내 남편으로부터 내 아내로부터 마음이 떠나 있는 것은 하나됨을 파괴한 것이 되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이미 간음죄가 들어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혼 제도를 유지하고 발전시켜 나가야 하는 의무를 가지고 있는 부부들이 대충 얼렁뚱땅 그냥 한 방에 지낸다고 해서 결혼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부부 생활이 아니라는 것이죠. 훨씬 더 신중해야 되고요. 훨씬 더 상대방에 대하여 깊은 이해를 해야 하고요. 부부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통하여 더 깊은 깨달음을 가지고 부부 생활을, 결혼 생활을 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단순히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만나게 하셔서 자녀를 낳아서 계속하여 번성케 하는 그것만을 목적하여서 결혼케 하시는 것이 아니죠. 하나됨을 경험케 하라는 거예요. 하나됨을 경험케 하시기 위하여 그 결혼제도를 주셨다라고 할 때에 몸과 몸이 결합되어지고 영과 영이 통하면서 하나됨을 늘 경험하는 그것이 부부라, 이런 말이에요. 그것이 결혼생활이라는 거예요. 그러하지 못할 때, 이미 다른 것으로 마음이 빼앗겨 있을 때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행위는 없었지만 이미 마음으로 간음한 것이니 빨리 정신 차리고 빨리 그 마음을 깨뜨리고 애통해 하고 그 죄로부터 벗어나 다시 부부간에 하나님이 주신 귀한 관계를 회복하라, 이거 아니겠습니까?
간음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가정을, 결혼 생활을, 결혼 제도를 잘 지켜라 라고 하는 목적으로 주셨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하면 뭐 이 자리엔 청년들이 몇 되지 않긴 합니다만 그래도 중요한 부분이니까, 그럼 결혼하지 않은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결혼하지 않은 사람들은 그러면 결혼하지 않았기 때문에 대충 이렇게 살아도 됩니까? 아니죠. 혼전의 관계를 하는 것에 대해서 요즘은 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해요. 그리스도인이 아닌 경우에는 모르겠습니다. 허용을 하는지 아니면 알고도 그냥 놔두는지 이 사회가 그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만, 적어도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때에 청년들은 정신을 바짝 차리고 들으셔야 됩니다. 혼전 관계라고 하는 간음과도 같은 그런 행위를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와 같은 마음을 품고 있는 것 자체가 이미 큰 죄를 저지르고 있는 거예요. 간음죄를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물며 혼전 관계를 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말할 것도 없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 것뿐만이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 범죄한 것이 되기 때문에 마치 밧세바를 범한 다윗처럼 하나님께 큰 징벌을 받는 것뿐만이 아니라 사람들 앞에 조롱거리가 되고 수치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삶을 잘 돌아보아서 정결한 삶을 살아주어야 합니다. 결혼 안에서만 성욕이 합법적으로 가장 아름다운 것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막지 않으셨어요. 결혼이라고 하는 충분한 합법적인 울타리를 허락하시고 그 안에서 아름다운 삶을, 사랑을 나누도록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것을 깨뜨리고자 하는 모든 행위는 결혼 전이라 할지라도 있어서는 안 되고, 그러한 삶을 산 사람은 결혼을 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결혼의 자리에까지 영향을 미치게 돼 있어요. 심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정신을 바짝 차리고 혼전 관계라든지 결혼하신 분들은 혼외 관계 이와 같은 것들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잘라내야 하는 것입니다. 완전히 잘라내고 그러한 행위 이전에 이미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이유, 목적을 따라서 나 자신을 정결케 지켜냄으로써 가정 안에서, 부부 안에서, 결혼제도 안에서 하나님께 허락하신 그 아름다운 성에 대한 기쁨을 마음껏 누리시고 부부 안에서 누리시고 다른 곳에서는 절대로 마음이 빼앗기지 아니하여 마음을 잘 지켜 간음하지 아니하고 성결의 영으로 살아드릴 때 건강한 가정들이 일어나게 되고, 그러한 가정들이 있을 때 이 사회가 소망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정을 다시 한번 돌아보시고, 이제 곧 5월이 되는데 하나님이 이 말씀을 주신 목적을 잘 살펴서 그 정신에까지 우리의 마음으로 범죄하지 아니하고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복된 가정 되는 귀한 다짐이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